현재 이관용 건축학교에서는 멤버십을 1단계부터 5단계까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건축 기본 지식이나 건축 실무 지식을 공부하시려면 멤버십을 가입해서 공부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관용 건축사입니다. 이번 시간은 건축법령 개정 소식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2026년 1월 22일 날 이미 시행하고 있는 법인데요. 실내건축의 구조 및 시공방법 등에 관한 기준, 이 부분에서 커피숍과 제과점의 복층 설치에 관련된 높이가 개정됐습니다. 2020년부터 카페와 제과점에 관련된 복층이 허용됐는데요. 그 높이 문제 때문에 민원이 상당히 많았고 이번에 이 부분이 개정되는 소식을 여러분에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법 개정의 이유를 보면은 사회와 경제적인 변화에 따라서 소상공인 등이 공간을 탄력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이용자 안전 등을 고려해서 하층부 높이 규제에 관련된 완화를 하겠다. 이 내용으로 실내건축의 구조 및 시공 방법 등에 관한 기준이 개정되고 시행됐습니다. 2020년에 시행될 때 애초에 이런 문제를 안고 시작했습니다만은 왜 이렇게 법을 개정을 할 때 좀 시원시원하게 법을 개정해 주지, 마치 손톱 밑에 가시처럼 하나둘씩 이상한 법을 넣어서 현장에서는 적용하기 어렵게 만드는 부분이 정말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었는데 정말 많은 민원이 있었고 이 문제 때문에 이번에 개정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실내 건축에 관한 기준 구조를 보면은요, 거실 내부 칸막이 규정이 있는데요. 여기 3항 1호를 보시면 구해가는 공간은 상하 2개 이하로 하고 그 바닥면에서 천장면까지 높이는 1.7m 이하로 해라. 예전 법은 아래층이나 위층이나 모두 1.7m 이하로 해라. 이 문제 때문에 민원이 많았는데 이번에 개정된 부분을 보면은 하층부는 제외한다. 그러니까 상층부는 1.7m 이하로 해야 되고 하층부만 제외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참 이 부분도 좀 의아스러운데 한번 개정을 하려면은 아래층 위층 다 구분 없이 다 풀어줘야지, 이렇게 또 하층부만 제외하고 상층부는 또 이렇게 1.7m를 지키라고 하면은 현장에서는 이게 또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1월 22일부터 법이 시행되는데 구체적인 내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층 허용에 관련된 용도가 있는데요. 용도에도 딱 두 가지 용도만 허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휴게 음식점과 제과점, 그리고 음료와 차, 음식, 빵, 떡, 과자 등을 조리하거나 제조하여 판매하는 시설, 이 부분이 제과점하고 휴게음식점하고 좀 비슷한 용도로 보고 이와 관련된 용도만 복층을 허용해주고 이외의 용도는 허용이 안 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 음식점이라고 해서 식당에서 술을 팔고 음식을 파는 일반 음식점 같은 경우는 여기에 해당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넌알코올 휴게음식점과 제과점에 관련된 용도만 허용을 해주겠다. 이 부분을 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 이 다이아그램을 보시면 커피숍이나 제과점이 있습니다. 보통 1층에 6m 관련된 상당히 높은 그런 커피숍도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보시면은 하층부는 여기에 관련된 높이 제한이 없고 상층부만 1.7m 이하로 해라. 이 높이의 기준은 그 바닥면에서 천장면까지의 높이를 말하고 있기 때문에 하층부는 제외한다. 이 내용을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예전에 제가 이와 관련된 내용을 2020년도에 컨텐츠를 만들어서 여러분에게 알려드렸습니다만은, 만약에 노출 콘크리트로 해서 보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보 부분만 1.7m가 되면 안 되냐, 이런 질문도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은 안 됩니다. 억지로 천장을 만들어야 됩니다. 만들어서 1.7m 이하로 맞춰야 되고요. 하층부가 이번에 제외됐기 때문에 전체 층고를 보시고 상층부는 1.7m로 하고 하층부는 3m까지 이렇게 높게 할 수 있는 규정이 이번에 개정되는 소식이 되겠습니다. 이 다이아그램을 잘 살펴보시고 여기에 맞춰서 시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체적인 설치 기준이 나와 있는데요. 두 번째 항목을 보면은 기둥이나 보, 주요 구조부와 구조적으로 영속적이지 않아야 되고 분리와 해체 등이 가능한 구조로 해야 된다. 그러니까 복층을 만들고 나중에 다른 임차인이 들어와서 영업을 할 때에 해체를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해체가 가능한 구조로 해야 되고요. 면적에 관련된 부분은 그 층에 해당 용도로 쓰는 바닥 면적의 30% 이내로 해야 되고 면적은 최대 100제곱미터를 초과할 수 없다. 이 부분이 나와 있기 때문에 면적 기준에서는 30% 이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조 안전에 관련된 확인도 받아야 되는데요. 건축사와 기술사법에 따라 등록한 건축구조기술사의 구조 안전에 관한 확인을 받아서 제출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구획하는 공간은 열린 공간 구조로 해서 피난에 지장이 없어야 되고, 여섯 번째는 구획하는 칸막이의 내부 마감 재료는 불연재료, 준불연재료, 난연재료로 해야 된다. 그러나 건축물의 주요 구조부가 내화 구조로서 스프링클러나 그 밖에 이와 비슷한 자동식 소화설비를 설치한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이 내용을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니까 단독 건물 같은 경우는 일정 규모 이하면은 스프링클러라든가 자동식 소화설비를 설치할 필요가 없죠. 이런 경우에는 불연재료나 난연재료, 준불연재료의 내부 마감 재료를 지켜라. 이 부분이 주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26년 1월 22일에 법 개정되는 부분은 첫 번째 항목, 즉 높이에 관련된 규정만 바뀌었고요. 나머지 항목들은 2020년에 법 시행될 때 그 내용을 그대로 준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커피숍이나 제과점에 복층 설치할 때 높이에 관련된 기준이 26년 1월 22일부터 변경되기 때문에 인테리어 리모델링이라든가 커피숍을 하실 분들은 이 내용을 잘 살펴보시고 복층을 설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영상을 마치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관용 건축사였습니다. 현재 이관용 건축학교에서는 멤버십을 1단계부터 5단계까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건축 기본 지식이나 건축 실무 지식을 공부하시려면 멤버십을 가입해서 공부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